광주 원정 경기 전에 우리가 성남 경기할 때 조금 우리가 좀 그 선수들 전체 좀 몸이 좀 컨디션이 좀 무거웠던 게 좀 같았는데 또 선수들이 또 나름대로 또 이제 2연승을 하다 보니까 좀 정신적으로 조금 나태해진 거 그것만 좀 잘 추스리고 하면 또 광주전은 좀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사실 뭐 여합전 광주하고 대전 경기도 봤고 또 상대팀 보기랑 신장 큰 선수가 안 나오니까 우리가 또 수비하는 데는 조금 더 방어하기 쉬울 것 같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상대팀보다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냐가 더 중요한 거니까 하여튼 꼭 연패를 끊어가서 우리 꼭 승점 3점을 챙겨와가지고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좀 김정 선수 못 넣은 건데 되게 이제 아쉽지만 또 우리 또 윤신영 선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올림픽 대표팀 윤일 선수 이번에 올림픽 대표팀 가서 상당히 좋은 활약을 하고 왔는데 앞전 성남 경기할 때는 상대팀 너무 그냥 그 뭐랄까 반칙에 힘들었는데 사실 지금 현재 윤일 선수가 상당히 많이 물이 올라온 선수니까 이번 광주전은 큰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.